신인간혁명 이십구 권 이케다 다이사쿠 상락.
남편이 세상을 떠나고 이듬해 봄 광성유포의 도상에서 돌아가신 동지를 기리는 춘계 합동 위령제가 도쿄 하치오지에서 열렸다. 아키코는 이 위령제에 참석했다. 그때 신이치는 아키코와 이야기를 나누고 힘주어 격려했다. 남편을 여의고 혼자서 자녀를 보살펴야 하니 분명 괴롭고 힘들겠지요. 그러나 당신이 슬퍼하면 남편도 슬퍼합니다. 반대로 당신이 활기차게 발랄하게 학회활동에 힘쓰고 환희하면 그 생명은 남편에게도 전해집니다. 그것이 불법의 원리입니다. 아키코는 춘계합동 위령제에서 받은 신이치의 격려를 결코 잊지 않았다. 좌절할 때마다 그때 들은 말을 떠올리고는 자신을 고무하면서 창제하고 학회 활동에 힘썼다. 열심히 성심성의를 다해 일에 몰두하는 아키코를 주위 사람들도 차츰 응원하게 되었다. 남편 다다시가 세상을 떠난 지 십이 년, 회사는 순조롭게 실적을 올리고 있었다. 신이치는 곧 있으면 다다시의 십이 주기입니다. 라고 듣자 아키코에게 이렇게 말했다. 내일도 센슈 문화회관에서 개관기념 근행회를 여니 그때 남편의 법요도 함께 올립시다. 괜찮다면 자녀분들과 함께 오십시오. 어머니와 함께 고생한 훌륭한 자녀분들입니다. 나도 꼭 만나 칭찬하고 격려하고 싶습니다. 인간은 반드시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 살아간다. 한 사람을 진정으로 격려하고 힘을 북돋우려면 그 사람에게 힘이 되어주는 사람도 칭찬하고 격려해야 한다. 이튿날 십일 일 낮 신이치가 주변 지역을 둘러보고 센슈 문화회관으로 돌아오자 현관 앞에서 아키코 가족이 기다리고 있었다. 선생님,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은 가족이 다 함께 왔습니다. 아키코는 자녀들을 소개했다. 이쪽이 큰아들 가스야이고 스물여섯 살입니다. 둘째 아들 고헤이는 스물두 살입니다. 그리고 딸 사토미입니다. 스무 살이 되었습니다. 큰아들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타일관계 회사에서 일한 뒤 가업을 잇고 있었다. 또 둘째 아들은 이해 봄에 대학을 졸업하고 건축 자재관계 기업에 취직했다. 막내 사토미는 치과 위생사를 목표로 전문대에서 공부하고 있었다. 신이치는 자녀들과 악수를 나눴다. 훌륭하게 성장했군요. 돌아가신 아버님도 갈채를 보내시겠지요. 어머니를 소중히 하십시오. 반드시 효도해야 합니다. 고생하며 여러분을 키우신 일본 제일의 어머니입니다. 어머니는 저명인처럼 각광을 받는 일은 없을지 모르지만 세상의 그 어떤 여성 지도자보다 존귀하고 위대한 여성입니다. 서민의 왕자로서 행복 박사로서 최고의 훈장을 드리고 싶은 분입니다. 이런 어머니를 최고로 자랑스럽게 여기기 바랍니다.
숭고한 그 뜻을 이어받기 바랍니다. 그것이 돌아가신 아버님의 소원이기도 할 것입니다. 오늘은 아버님의 추선 보묘를 겸해서 개관 기념 근행회를 엽니다. 함께 근행합시다. 신이치는 기뻤다. 숙명의 폭풍우와 엄연히 맞서 싸우며 세 자녀를 훌륭하게 키운 광포의 어머니를 진심으로 찬탄하고 싶었다. 인생에는 온갖 시련이 기다린다. 그때 신심을 분기시켜 고난을 도전하면서 고뇌하고 투쟁하면 자신을 연마하고 단련할 수 있다. 거기에 인간 혁명이 있다. 이날 신이치는 아키코에게 시를 지어 선사했다. 아름다운 마음으로 승리했노라. 센슈전. 센슈에 머무른 지 이틀째가 되는 십일월 십일일 신이치는 낮과 저녁 두 차례에 걸쳐 실시된 센슈 문화회관 개관 기념 근행회에 참석했다. 신이치는 낮에 열린 근행회 때 일가화락을 구축하는 핵심을 말했다. 한 집안에서 한 사람이 훌륭하게 신심하면 모든 가족을 구제할 수 있습니다. 신심 때문에 싸우면 안 됩니다. 가령 자녀가 신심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겠지요. 때로는 단호하게 말해도 좋지만 깊은 애정에서 나오는 말과 행동이어야 합니다. 신심을 권유하는 까닭은 가족의 행복을 위해서입니다. 그런데 신심 때문에 말다툼을 했다는 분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어보면 자기를 위해 신심을 시키려다 감정적이 된 경우가 많습니다. 자녀를 생각하는 진심은 언젠가 반드시 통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 신심을 해보자고 마음 먹을 때가 옵니다. 조바심을 낼 필요는 없습니다. 자칫하면 어머니는 아이에게 내일 시험이지? 제목은 불렀니? 제목을 부르지 않으니 성적이 오르지 않는 거야 라고 앞뒤 가리지 않고 공격적으로 잔소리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것은 자비와는 거리가 멉니다. 누구라도 반발하고 맙니다. 큰 웃음이 일었다. 인간은 감정의 동물이므로 추궁이나 명령이 아닌 배려 넘치는 현명한 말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이렇게 말하면 됩니다. 네가 인생을 어떻게 살지는 자유란다. 하지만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는 게 인생이야. 이런 인생을 살아가기 위해 오직 한 가지 내가 가르쳐줄 수 있는 최고의 보배가 있단다. 그것이 신심이야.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지지 않는 힘을 이끌어낼 수 있지. 무슨 일이 생기면 제목을 부르거라. 그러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단다. 이것만큼은 기억해 두렴. 이렇게 말하면 자녀도 그렇구나 하고 생각하는 법입니다. 남편이 미입회인 경우도 나는 당신과 서로 사랑하며 영원히 행복하게 살고 싶어요. 그래서 열심히 신심에 힘쓰고 있고 당신에게도 권하는 거예요 라고 말해보면 어떻겠습니까?
자신이 간부라도 가족이 신심하지 않는 경우도 있다. 그러나 그런 일로 학회에서 부끄러워할 필요는 없다. 확신을 잃고 의기소침하면 더더욱 안 된다. 한 사람이 강성한 신심으로 일어서면 일가 친척을 행복의 방향으로 반드시 이끌 수 있는 것이 위대한 묘법의 역용이기 때문이다. 가족이 아직 입회하지 않았다면 가족 모두의 행복을 바라면서 일가 활약의 신심을 목표로 진지하게 제목을 부르면 된다. 도전해야 할 과제가 있기 때문에 비로소 열심히 신심하겠다는 의욕도 생긴다. 고뇌가 없는 인생 따위는 없다. 지용보살이란 고뇌와 맞서 싸우면서 고뇌에 지지 않고 광선유포라는 사명을 위해 끝까지 살아가는 불굴의 환희가 넘치는 사람을 말한다. 근행회에서 인사를 끝낸 신이치는 강당에 들어오지 못하고 별실에서 스피커 소리로 회합의 상황을 듣고 있는 사람들에게 서둘러 갔다. 그리고 격려의 말을 건넨 뒤 피아노로 다가갔다. 나는 피아노를 그리 잘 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이 기뻐해 주신다면 연주하겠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이라면 어떤 일이든 하겠다는 마음입니다. 여러분은 당일치기 필사적으로 광선유포에 매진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호되게 욕을 먹고 심한 대우를 받는 등 어려움을 겪으셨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나는 몸이 잘려 나가는 듯한 심정이었습니다. 오늘은 사랑하는 동지를 찬탄하고 고생을 위로하는 뜻에서 연주하겠습니다. 즐거운 히나 마스리에 이어서 유아케, 고야케의 경쾌한 가락이 흘렀다. 연주가 끝나자 다음은 무슨 곡이 좋겠습니까? 라고 물었다. 곧바로 아스하라 삼열사입니다. 라는 소리가 들렸다. 신이치는 용감한 사람으로, 정의로운 사람으로, 행복한 사람으로 라고 기원하면서 건반을 두드렸다. 한 곡, 두 곡 연주하는 사이에 모두 마음이 하나가 되었다. 이것으로 되었지요. 자, 함께 출발합시다. 그러고 나서 신이치는 스태프 청년에게 이렇게 말했다. 이제 만나지 않은 사람은 더 이상 없겠지? 있으면 꼭 이야기하게. 모처럼 오셨는데 만나지 못하면 죄송하니까. 사고가 나지 않도록 만전을 기해야 하지만 위압적이고 권위적으로 차갑게 응대하면 안 된다. 인간성을 부정하는 종교의 권위주의, 권력주의와 맞서 싸운 단체가 창가학회이기 때문이네. 오신 분들이 기뻐할 수 있도록 지혜를 짜내어 응대해야 한다. 십일 일 저녁 근행회에서도 신이치는 모두를 철저히 격려했다. 또 간담이나 개인 지도에도 여념이 없었다. 다시는 이곳에 오지 못할지도 모른다는 심정으로 격려하고 또 격려했다. 그러자 불가사의하게도 피곤이 사라지고 힘이 솟아올랐다. 십일월 십이일 오전 신이치는 기시와다시에 있는 센슈회관을 둘러보았다. 천구백육십사 년 가을에 완성된 이 층 건물의 작은 회관이다.
이즈미사노시의 센슈 문화회관을 준공하기까지 이 회관이 센슈 방면에서 활동의 중심지였다. 사람들의 관심은 새로운 것에 집중된다. 하지만 지금까지 이용한 장소는 어떻게 되었을까? 앞으로 어떻게 활용하면 좋을까? 등을 생각해 직접 찾아가 손을 써야 한다. 그것이 리더의 중요한 자세이다. 건물뿐 아니라 무슨 일이든 사람들이 미처 생각지 못한 곳까지 살피는 노력을 게을리하면 안 된다. 차창 밖으로 기시와다성이 보였다. 전해지는 이야기에 따르면 이 성은 이즈미노 지방의 슈고 지방의 경비와 치안 유지를 담당한 관직이었던 구스노키 마사시게의 일족인 와다 다카이에가 천삼백삼십사 년에 축조했다고 한다. 천수각 성 중심부의 망루은 에도시대 후기에 벼락을 맞아 타버렸는데 제이 차 세계대전 뒤에 재건했다. 봄에는 파란 하늘에 우뚝 솟은 천수각과 이끼 낀 돌담 그리고 벚꽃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경관을 이룬다고 한다. 신이치는 센슈 동지에게 새로운 상승의 시대를 개막하는 의미에서 센슈의 노래를 작사해 선사하고 싶어 가사를 짓기 시작했다. 차창 밖으로 보이는 기시와다성과 창가의 새로운 법성인 센슈 문화회관이 머릿속에서 오버랩되었다. 그리고 문화회관 뜰을 가득 메운 정성어린 국화와 회관에서 본 아름다운 월천자, 환희가 넘치는 동지들의 웃는 얼굴이 잇따라 떠올랐다. 신이치는 자신의 혼을 이 땅에 영원히 남긴다는 심정으로 작사했다. 센슈 문화회관에 돌아왔을 때는 이미 가사가 완성되었다. 이날에는 오후 한 시부터 여자부의 날을 축하하는 센슈의 여자부 총회가 열렸다. 이 총회에도 신이치는 기꺼이 참석했다. 그 자리에서 모리카와 가즈마사 부회장이 이렇게 말했다. 오늘 야마모토 선생님이 센슈회관을 둘러보시고 차 안에서 센슈의 노래를 작사하셨습니다. 선생님이 이 노래를 여자부 여러분에게 먼저 들려주자고 말씀하셨기에 발표하겠습니다. 모리카와가 센슈의 노래 가사를 낭낭하게 낭독했다. 일. 벚꽃과 아침해의 센슈에는 넘치는 공덕에 웃음 짓는 얼굴. 이 사람, 저 사람 원초부터 분리의 동지인가 형제인가. 이. 아, 평화로운 이 대지, 수백만의 우렁찬 소리는 환희의 스크럼으로 길을 열고 씩씩하게 노래하라 우리 벗이여. 삼. 하늘에 달이 있고 땅에는 국화, 향기로운 인제 센슈의 광포의 깃발 마침내 선다. 아, 센슈의 성 빛나라. 커다란 박수소리와 함께 기쁨으로 웃음 짓는 얼굴이 장내를 가득 메웠다. 신이치가 인사할 차례가 되었다. 신이치는 여자부원의 행복을 바라며 이렇게 말했다.
젊은 생명이 발산하는 빛만큼 아름다운 것은 없습니다. 여러분은 모르겠지만 청춘 그 자체가 최고의 아름다움입니다. 청춘에는 젊음도 있고 희망도 있습니다. 그 자체가 장점이고 특권입니다. 게다가 여러분은 자기 내면을 연마하고 단련해 개성을 최고로 빛낼 수 있는 신심이라는 절대적인 법칙을 알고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타인에게 의존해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 자신에게 자신감을 갖고 의연하게 꿋꿋이 살기 바랍니다. 여자부 시절은 생애에 걸친 행복의 궤도를 건설하는 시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궤도를 만드는 힘이 신심이고 교학입니다. 산다는 것은 숙명과 맞서 싸우는 투쟁입니다. 숙명이라는 문제를 해결하는 길은 생명의 대법인 불법 외에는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도 교학을 공부해 행복을 위한 인생 철학을 철저히 몸에 익히기 바랍니다. 또 자잉화타에 걸친 신심으로 벗의 행복을 위해 행동하고 경계를 넓혀 그 무엇에도 지지 않는 강한 생명을 기르고 복원을 쌓기 바랍니다. 신이치는 센쇼의 여자부 총회에 이어 각부 합동 근행회에도 참석했다. 근행회 참석자는 센쇼 문화회관을 국화로 장식하기 위해 정성을 다해 국화를 재배한 각 대블록의 멤버들이었다. 이틀 전 신이치는 활짝 핀 국화를 보고 간사의 간부에게 이 꽃을 재배한 분들은 근행회에 오셨습니까? 라고 물었다. 그 멤버들은 참석 대상이 아니라는 말을 듣고 이렇게 제안했다. 근행회를 몇 차례 더 열어서 국화를 재배한 분들을 초대할 수 없겠습니까? 나는 몇 번이라도 참석하겠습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고생하며 진심을 다하는 사람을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학회입니다. 나는 직접 만나 뵙고 진심으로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각부 합동 근행회가 십이일 오후로 정해졌다. 사람들을 생각하는 하나하나의 배려 속에 인간주의 빛이 빛나는 법이다. 신이치는 근행회에서 좋아지는 것은 불가사의요, 나쁘게 되는 것은 필정이라고 생각하라. 어서 천백구십 쪽라는 어서를 배독하고 광포의 길은 고투의 연속이라고 각오하고 모든 난을 이겨내어 인생에서 승리하고 행복을 구축하기 바란다고 힘주어 말했다. 또 국화를 재배하느라 애쓴 노고에 감사하고 상찬과 격려의 시를 잇따라 지어 선사했다. 하늘에는 달, 땅에는 국화 향기, 광포로다. 국화 재배 기뻐하는 사람을 보고 남몰래 눈물 짓네. 눈이 번쩍 뜨이는 이 세상의 한 폭 그림인가. 국화꽃 정원. 국화를 보니 신의 마음이 보이는구나. 영산도 이와 같을까. 국화꽃 물결. 근행회에서 지도를 마친 신이치는 강당 한쪽에 모여있는 노부인들에게 다가갔다. 고투하며 광선유포의 길을 개척한 초창기 공로자들이리라. 수많은 광포의 산하를 꿋꿋이 걸어온 고투와 영광이 아른거렸다. 부처를 우러러보는 심정으로 노부인의 어깨를 감싸며 이렇게 말했다.
잘 오셨습니다. 위대한 어머니들을 만나 기쁩니다. 수고가 많습니다. 여러분을 보면 나의 어머니가 생각납니다. 오래오래 사십시오. 그것이 내 소원입니다. 센슈 문화회관에서 각부 합동 근행회를 마친 야마모토 신이치는 미나미 오사카 문화회관 훗날 하비키노 문화회관으로 갔다. 일정에는 없었지만 대블록 장애가 있다는 보고를 듣고 서둘러 격려하러 갔다. 한순간도 헛되이 하고 싶지 않았다. 잠시라도 시간이 있으면 동지를 위해, 광선유포를 위해 사용하고 싶었다. 그러한 나날의 실천이 불석신명 사신홍법에 통한다. 신이치는 온 힘을 다해 이렇게 외쳤다. 인생에는 오르막이 있으면 내리막이 있기 마련입니다. 어찌 보면 모두 재행무상입니다. 서로 사랑하는 부부도 어느 쪽이든 먼저 세상을 떠납니다. 애별리고도 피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그 무상한 현상 깊은 곳에 묘법이라는 영원한 법리가 있습니다. 이 법리를 바탕으로 자신의 경애를 혁명하면 고뇌의 파도가 끊임없이 밀려와도 그 파도에 지지 않고 유유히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 니치렌 대성인은 제목을 가르치고 어번존을 나타내셨습니다. 재행 무상의 세상에서 상락 아정의 인생을 구가하고 유락을 만끽할 수 있는 방도를 나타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튿날 십삼 일에는 효고현 가코가와 문화회관을 방문해 가코가와 지부 결성 십칠 주년을 축하하는 기념 근행회에 참석했다. 당초 신이치는 일정 때문에 가코가와를 방문하기가 어려웠다. 하지만 지금까지 만나지 못한 분들을 어떻게든 격려하고 싶다는 강한 마음에서 방문을 결행했다. 신이치는 간사이 간부에게 이렇게 말했다. 지금부터는 효고현이 중요합니다. 효고가 강해지면 그것에 개발되어 오사카도 강해집니다. 효고와 오사카가 서로 절차탁마한다면 그것이 간사이를 이끄는 힘이 되고 나아가 일본과 세계를 이끄는 굉장한 힘이 될 것입니다. 또 효고현을 강화하려면 지금까지 그다지 빛을 보지 못한 가코가와 등을 강화해야 합니다. 그것이 영원한 상승의 왕자 간사이를 구축하는 핵심입니다. 그러므로 나는 가겠습니다. 간부가 솔선해서 새로운 곳으로 발걸음을 옮겨야 합니다. 신이치는 가코가와 문화회관 근행회에서 어떠한 병법보다도 법화경의 병법을 쓰실지어다 어서 천백구십이 쪽라는 어서를 배독하고 지도했다. 생활, 일, 장사 등 인생의 모든 일에서 신심으로 승리할 수 있다고 말하고 대확신이 넘치는 신심을 일하고 힘주어 말했다. 또 가코가와에서는 하리마권 대표 간부와 간담하는 등 대화에 대화를 거듭했다. 이튿날 십사일에는 효고현 아시야시에 있는 간사이 도다 기념관에서 그 부근에 사는 회원들과 정오가 지나서부터 간담회를 열었다. 그리고 히메지 문화회관에서 열리는 히메지 지부 결성 십팔 주년 기념 근행회에 참석하기 위해 저녁에는 히메지로 달려갔다. 히메지에는 십일 년 만이었다. 저 히메지성처럼 당당하게 신념을 관철하는 불법자가 되기 바랍니다. 신이치는 위대한 승리성 효고를 가슴속에 그리며 외쳤다. 동지는 환호성으로 답하고 힘차게 일어섰다. 그리고 히메지권 대표 간부와 대화할 때도 온 힘을 쏟았다. 쌓인 피로를 떨쳐버리고 임종이 지금 어서 천삼백삼십칠 쪽이라는 심정으로 행동했다. 십오일에는 간사이 도다 기념관에서 고베 니시노미야 방면의 지부장, 지부 부인부장과 간담하고 인근에 사는 멤버와 기념 촬영을 했다. 그리고 오사카부 도요나카시에 있는 간사이 마키쿠치 기념관을 방문해 현지 간부와 근행 창제하고 도쿄로 돌아가기 직전까지 격려하고 지도했다. 창가의 항로에는 아직도 먹구름이 낮게 깔려 폭풍우가 거세게 휘몰아칠 조짐을 느끼게 했다. 동지들은 모두 온갖 고뇌를 안은 채 번민하고 발버둥 치면서도 금세에 자신이 맡은 사명을 완수하겠노라며 필사적으로 투쟁하면서 살아가고 있다. 그야말로 진흙 속에 핀 연꽃처럼 다개지고 숭고한 부처의 사자 같은 사람들이다. 신이치는 칭찬하고 격려하지 않을 수 없었다. 한 사람도 패배하지 않고 인생에서 소리 높이 개가를 울리기를 바랐다. 그 적나라한 모습 속에 존귀한 지용보살의 실상이 있기 때문이다. 동지여 지지 마라 라는 기원을 담아 신이치는 계속해서 사자후 했다.